2025년 취업 준비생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회사 1위는 어디일까요? 지금 이 영상 삼성전자 다니는 사람도 SK하이닉스 다니는 사람도 끝까지 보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2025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고 싶은 회사 1위가 그 두 회사를 제쳤기 때문입니다. 정답부터 말하겠습니다. 바로 CJ 올리브영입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롭다면 지금 이 채널 한 번만 기억해 주세요. 이런 변화의 신호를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 겁니다. 채용 플랫폼 캐치가 3,000명이 넘는 구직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2025년 가장 입사하고 싶은 기업 1위는 CJ 올리브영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순위 변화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산업의 중심이 완전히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과거의 성공 공식은 분명했습니다. 기술, 공장, 반도체, 제조. 하지만 지금 젊은 세대가 선택한 건 전혀 다른 분야였습니다. 기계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트렌드를 만드는 회사, 숫자를 관리하는 회사가 아니라 사람의 감정을 움직이는 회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올리브영이 있습니다. 올리브영은 단순히 화장품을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한국에서 뜨는 뷰티 트렌드를 가장 먼저 발견하고 가장 빠르게 세계로 연결하는 K-뷰티의 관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10대와 20대가 한국 화장품을 쓰고 있다면 그 흐름의 뒤에는 올리브영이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 영상 한 번쯤은 좋아요 눌러도 괜찮겠죠? 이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캐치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K-뷰티 인기에 힘입어 매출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고 미국 진출을 앞두는 등 글로벌 경쟁력이 빠르게 강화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삼성과 SK가 내려갔느냐가 아닙니다. 왜 올리브영이 올라왔느냐, 이 질문이 더 중요합니다. 구직자들이 회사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여전히 연봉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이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브랜드입니다. 어디 다니느냐는 질문이 곧 어떤 사람인가를 말해주는 시대가 된 겁니다. 이 변화가 흥미롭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세요. 대한민국 산업과 트렌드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놓치지 않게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뉴스는 올리브영의 성공 이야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문화 강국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다는 신호입니다. 삼성과 SK의 시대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판이 더 커졌고 기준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2025년 대한민국의 꿈의 직장은 더 이상 공장 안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의 일상과 취향, 그리고 세계의 트렌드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그곳의 이름은 CJ 올리브영입니다.